듣다 보면 똑똑해지는 라이프 듣똑라. 안녕하세요, 이지상입니다. 요즘 이 김밥 정말 뜨거운 존재가 됐습니다. 미국 대형마트에서 파는 냉동김밥이 품절 대란이 일었다라고 하는데요. 에스엔에스에서 김밥 먹방 영상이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서요.
근데 나쁘지 않은데?
틱톡에서 냉동김밥, frozen 김밥 게시물 조회수는 삼백억 뷰를 넘어섰고요. 한때 미국의 커뮤니티 사이트에서는 제발 김밥을 먹고 싶은데 살 수가 없다, 다른 사람들 그만 좀 사가라, 이런 글들이 올라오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미국 미디어에서는 이런 김밥 열풍에 사느라 고생하지 말고 만들어 먹자 라면서 김밥 조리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김밥은 한국에서 너무나 익숙한 생활 음식이다 보니까 자주 조명받을 기회는 없었잖아요. 오늘 듣똑라 이어즈에서는 우리 가까이에 있어서 오히려 자세히 살펴보지 못했던 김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미국에서 그야말로 김밥 열풍이 불었잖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미국인들은 김밥이란 이름 대신에
Definitely sushi. Sushi.
캘리포니아 롤 혹은 스시라는 이름이 훨씬 더 익숙했거든요. 그래서 이 김밥도 코리안 스시라고 불리곤 했었는데 이제는 어엿하게 김밥이라고 제대로 불리면서 인기를 얻기 시작한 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김밥이 미국에서 인기를 얻게 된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미국에서 자리 잡은 채식 및 건강 음식 열풍도 한몫합니다. 미국에 유통되고 있는 냉동김밥은 수출 과정이 까다롭다 보니까 햄, 계란 등 동물성 재료 빼고 간장 양념된 유부, 잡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식, 채식을 선호하는 미국인들 입맛에 딱인데다가 가격도 냉동김밥이 삼 점 구구 달러거든요. 미국 물가 생각하면 완전 가성비 음식인 거죠. 최근에 화제가 된 건 뉴욕시에서 구월에 신학기를 맞아서 초등학생 점심 도시락을 소개하는 에스엔에스 영상이 있었는데요. 삼 학년 에이버리가 도시락에서 김밥 재료를 꺼내서 호일 위에 김을 놓고 그 위에 밥을 펴서 돌돌 말면 김밥이에요 라고 설명하면서 직접 음식을 만드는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부끄럽지 않고 자랑스럽게 이 음식을 소개하는 에이버리를 보면서 한국인은 물론 많은 이민자들이 가슴이 웅장해진다, 뭐 나 때가 생각이 난다, 눈물이 난다, 뭐 이런 반응들도 있어서 김밥이 좀 더 화제가 됐기도 하고요. 또 넷플릭스에서 세계적 히트를 친 한국 드라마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김밥 유행을 이끈 장본인이다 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렇게 김밥이 인기가 높아지다 보니 갑자기 원조 논란이 일기도 하는데요. 김밥의 유래에 대해서는 두 가지 주장이 공존합니다. 한국에서 자생한 고유 음식이다 라는 주장과 일본의 영향을 받은 것이다 라는 주장이죠. 한반도에서 김밥과 유사한 음식이 기록된 문헌은 십구 세기 조선의 세시풍속지인 동국세시기와 조선시대 요리책 시의전서에 나와 있다라고 합니다.
동국 세시기에는 정월대보름에 김이나 배춧잎, 곰취잎 등 밥에 싸먹는 음식 복쌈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대보름에 복이나 풍년을 기원하면서 먹는 음식인 이 복쌈 중에 김으로 싸먹는 음식은 김쌈인 거죠. 그래서 여기를 김밥의 원조다라고 보기도 하고요. 조선 말기에 쓰여진 요리책 치의전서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소반 위에 김을 펴놓고 꿩 깃털로 기름을 바른 뒤 소금을 뿌려 재웠다가 구워서 네모 반듯하게 잘라 밥에 싸먹는 음식이 김쌈이다 라는 소개가 있습니다. 반면 일본에서는 일제강점기의 일본 음식인 노리마키가 한반도에 전해지면서 현지화된 게 김밥이다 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김밥 발을 이용해서 원통형인 김밥을 만들게 된 기록이 일제강점기 이후에 나왔는데, 그 전에는 그 앞서 말했던 기록처럼 김쌈을 먹었던 기록이 있으니까 너네는 김쌈을 먹었던 거 아니냐. 김밥에 들어가는 단무지도 일본에서 유래한 식재료인데 만드는 방법이랑 속재료가 여러 가지 봤을 때 노리마키에서 영향을 받은 게 분명하다라는 주장입니다. 일부 기사나 음식 전문가분들이 천구백이십 년대 별곤곤이라는 잡지를 근거로 많이 언급하시던데요. 저희가 그 잡지 원문을 직접 찾아봤거든요. 근데 그런 내용은 없더라고요. 아마 자료에 착오가 있지 않았나 싶고요. 대신 천구백삼십오 년 동아일보에 보면 김쌈 사진인데 김발에 김을 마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기존 상식이었던 우리의 김쌈이 일본의 식문화 영향을 받아 말아먹는 형태가 된 것이 아니냐라는 게 이런 맥락이구나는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또 노리마키는 사실 김밥과 겉모습은 비슷할 수 있지만 속재료가 엄연히 다르다라는 얘기도 있고요. 속재료가 많이 들어가 있는 일본 음식 중에서는 후토마키가 있긴 한데요. 또 후토마키는 엄연히 보자면 안에 회를 넣는 음식이니까 거기서 또 김밥과 차이가 있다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김을 음식으로 먹은 기원은 삼국시대 때로 또 거슬러 올라가서 한국의 기록이 있긴 하고요. 이런 기원 얘기가 무색하게 서로 영향을 많이 주고받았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일단 요즘 일본 거리에 가보면 긴파, 그러니까 김밥이 인기가 높아져서 한국 김밥 프랜차이즈가 일본 각지에 전문점을 내고 있다라고 하고요. 저도 일본 여행 갔을 때 봤어요. 각자의 음식에 익숙한 양국민들이 각자의 나라에 맞게 현지화하고 음식을 변형하고 그 음식의 매력을 느끼는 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논란이 사실 다 의미 없을 수가 있는 게, 일단 대한민국에서 김밥집 수를 한번 보시면요, 치킨집이랑 커피 전문점 다음으로 많은 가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요, 가장 최근 수치인 이천이십일 년 김밥 및 간이 음식점 수가 만 팔천여 곳인데요. 피자 햄버거 가게보다 많고요. 커피와 치킨 가게에 뒤이어서 많은 수치입니다. 이 통계는 한 식당은 또 따로 계산돼 있는 수치거든요. 그러니까 김밥집이 얼마나 단일 가게로 많은지 짐작해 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김밥집의 연간 매출액만 사조 이천억 원, 종사자 수는 오만 명에 달합니다.
보통 분식집에서 떡볶이나 순대 등 다른 메뉴를 파니까 매출액이나 뭐 종사자 수가 그걸 빼야 된다라고 보더라도 사실 편의점에서 소비되는 음식 중에도 김밥이 항상 상위 메뉴에 올라 있잖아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대한민국에선 어마어마한 양의 김밥이 팔리고 있다, 소비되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도 당장 아침에 출출하거나 아니면 점심에 바빠서 챙겨 먹기 힘들 때 김밥 한 줄 한 번 안 사보신 분 없으시잖아요. 그리고 학창시절에 소풍을 갈 때도 뭐 나나 친구들이 김밥 한 줄 안 싸오는 사람 찾기 힘들었고요. 그만큼 김밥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간편식이자 일상식이다라는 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럼 이렇게 지금처럼 김밥 프랜차이즈가 성행하기 전에는 지하철, 포장마차, 분식집 등에서 늘 김밥을 팔아왔었고요. 지하철 이 호선, 삼 호선이 개통된 게 천구백팔십 년대거든요. 그래서 이때 지하도 상가 아니면 역 출구 앞에서 호일로 싼 김밥을 쌓아놓고 팔던 모습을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김밥은 만들어 와서 만들어진 음식을 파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 김밥은 특성상 음식에 물기가 있다 보니까 쉽게 상해서 위생 문제가 항상 도마 위에 올랐었습니다. 그러다가 소비자가 주문을 하면 그때 바로 김밥을 말아주는 즉석 김밥 전문점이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등장합니다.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그 김밥 프랜차이즈죠. 김가네가 천구백구십사 년, 종로김밥도 천구백구십사 년 이맘때쯤 문을 열었습니다. 두 회사가 천구백구십육 년에 동시에 프랜차이즈를 시작했는데요. 이때 소개된 기사를 보면요. 미디어에 한국식 패스트푸드라면서 즉석김밥이 얼마나 유행했었는지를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때 기사에는 패스트푸드가 갖춰야 할 요소를 김밥이 전부 갖추고 있다. 햄버거, 튀긴 닭, 피자 등으로 대표되는 서구식 패스트푸드는 고지방 고칼로리라는 근본적 약점을 갖고 있는데 반해 김밥은 곡식, 해초, 갖가지 야채라는 건강식의 삼 대 식품을 주재료로 한다라는 것이 비길 데 없는 강점이다 라고 써있더라고요. 지금 김밥이 이제 서구 사회에서 인기 비결인 거랑 좀 비슷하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근데 이맘때가 진짜 김밥 경쟁이 치열했던 건가? 라는 걸 짐작하게 하는 사건도 있었는데요. 바로 금김밥 사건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신촌에서 금박을 두른 골드김밥을 출시했다는 건데요. 밖에다가 이제 밥을 마는 일명 누드김밥에다가 금가루를 입혀서 한 줄에 육천 원에 팔았다라고 합니다. 당시에 일반적인 김밥 가격의 한 세 배 정도 됐다라고 하네요. 이런 골드김밥까지는 아니더라도 변형된 김밥은 아직도 많이 존재합니다. 지역마다 지역 김밥 맛집들도 존재하죠. 그 김밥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 김밥 커뮤니티도 굉장히 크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김밥 큐레이터라는 직업을 가지고 책을 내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들은 건데 블로그에 김밥 먹은 일기 같은 걸 사진으로 올리면 김밥 커뮤니티에서 나와서 어, 김밥 커뮤니티 가입하세요라는 댓글을 쓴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밥 대신 계란지단을 넣는 경주 교리김밥도 유명하고요.
부산의 진미채 김밥, 창원의 박고지 김밥, 전주의 당근 김밥, 제주의 꽁치 김밥 등 독특한 속재료나 지역 특산물을 쓴 개성 있는 김밥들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와, 오늘 이렇게 김밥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김밥이 먹고 싶어졌어요. 저 오늘 사실 김밥 룩으로 입고 왔거든요. <laughs> 네, 듣똑라 여러분들도 김밥에 대한 추억 하나쯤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저는 사실 어렸을 적에 엄마가 맞벌이를 하시다 보니까 소풍 때면 도시락 싸주는 게 어려우실 테니 김밥을 이제 사서 보내주셨었거든요. 어린 마음에 김밥 천국, 뭐 김가네 이런 포장곽에 담겨있는 김밥을 싸가지고 소풍을 가는 게 창피하다고 생각을 한 적이 많이 있었어요. 친구들이 좀 부럽기도 했고요. 그런데 제가 이제 일하는 엄마가 됐잖아요. 육아인이 되고 아이를 낳아보니까 아, 김밥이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구나 라는 걸 깨달은 순간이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밥도 갓 지은 밥 해야 되고요. 들어가는 야채들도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간을 보고 요리를 해야 되잖아요. 요즘에 이제 아이가 소풍 간다라고 하면 막 가슴이 철렁하거든요. 아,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 드는데 그때 엄마도 참 나처럼 힘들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소풍 때 김밥을 싸주신 부모님이 계신다면 다들 오늘 한 번씩 감사합니다라는 마음의 표현을 하거나 꽉 안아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컨텐츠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화수목 아침 일곱 시 듣똑라가 여러분의 습관이 됩니다.